Q five 가솔린 모델이고요. 이번에 출시가 되는데 굉장히 좀 좋습니다. 디젤도 좋지만 아무래도 좀 가솔린 모델 타시는 게 더 낫고, 이 모델은 가장 기본형인 어드밴스 모델입니다. 그래서 좀 S라인이 들어간 모델보다는 조금 더 덜 스포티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스포트백 모델도 마찬가지로 가솔린 모델이 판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스포트백 가솔린 모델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중접합 유리도 들어가 있고, 그리고 기본은 블랙 시트긴 하지만은 좀 버킷 시트처럼 좀 디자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시트도 편안하지만 굉장히 좀 안정감 있는 이 시트도 또 굉장히 또 마음에 들고요. 어드밴스 기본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수석 스크린이 빠져 있어요. 그리고 S라인부터 이렇게 조수석 스크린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런 차이점이 있고, 차는 좀 작아 보일 수 있는데 막, 막상 실제로 운전해 보게 되면은 이게 좀 대형견처럼 큰 좀 느낌이 좀 들기 때문에 이런 게 또 큐 파이브의 좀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차가 생각보다 큽니다. Adaptive cruise 그리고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빠져 있고요. 이런 실내 디자인도 굉장히 좀 매력적이고, S라인에 이제 뱅 올룹슨 사운드가 들어가 있는데도 기본 모델만 해도 굉장히 좋은 게 좀 특징입니다. 센터 콘솔 high glossy라든가 cup holder ambient light도 고급스럽고요. 이거 이제 기본형 모델이라서 rear sunshade는 안 들어가 있고, C타입이랑 뭐 송풍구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고, 스포트백 모델인데도 이렇게 헤드룸을 파놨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뒷좌석 공간에도 좀 여유가 있는 것도 좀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스포트백 모델은 이 옆모습이 또 가장 큰 매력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가솔린 모델은 양쪽으로 듀얼 배기가 있는 게 좀 특징이고요. 디젤은 한쪽 왼쪽에만 배기가 들어가 있고요. 레터링도 좀 블랙이고 트렁크 공간도 여유롭고요. 그리고 하단에도 이렇게 좀 여유로운 수납 공간이 추가로 또 제공이 되기 때문에 이 스포트백 모델을 구매하셔도 수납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습니다. 복합 연비는 구 점 팔 킬로미터, 거의 뭐 십 킬로미터 나오기 때문에 연비도 굉장히 더 좋고요. 사용거리도. 이 저희 차도 바로 출고 가능하니까 연락 주시면 출고 좀 바로 말해드릴게요. 큐 파이브 모델.